우리 친구들 안녕. 한 주간도 건강하고 씩씩하게 잘 지냈어요? 그래요. 어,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오늘 우리 함께 예배드리도록 하겠어요. 먼저 우리의 믿음을 고백해요. 사모님 따라서 하겠어요. 온 세상을 창조하신
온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어요.
하나님을 믿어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영원히 함께 하시며
영원히 함께 하시며 우리를 도우시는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성령님을 믿어요.
아멘.
아멘.
함께 찬양하겠어요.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하겠습니다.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내 죄 사하고 날 깨끗게 하시네. 나를 사랑하사 주의 길로 인도해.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참 좋아 정말 좋아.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힘을 다해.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마음 다해. 항상 기뻐해 쉬지 말고 기도해. 감사해 감사해 주만 바라보면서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힘을 다해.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사랑해 마음 다해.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쏙쏙. 예수님이 내 맘에 쏙, 예수님 사랑이 내 맘에 쏙. 나눠줘요 사랑을, 예수님의 사랑을 온 세상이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사이좋게 알콩달콩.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시간, 예수님의 마음을 바라보는 시간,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하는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우리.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시간, 예수님의 마음을 바라보는 시간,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하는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오늘은 김에스더 전도사님께서 우리를 대표해서 기도하시겠어요. 예쁜 손 모으고 함께 기도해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시간 이렇게 하나님 앞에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 드리게 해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코로나 때문에 교회에 나와서 예배 드리지는 못하지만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 드리는 우리 친구들을 하나님께서 사랑해 주시고 축복해 주세요. 우리 어린이들이 키가 자라고 몸이 크는 것처럼 우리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믿음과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쑥쑥 자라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하나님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성령님 함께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해 주세요. 오늘 예배 드릴 때에 다른 생각 들지 않고 하나님을 잘 예배할 수 있도록 처음부터 끝까지 지켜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두 눈은 반짝, 두 귀는 쫑긋, 언제나 신나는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마음에 쏙쏙 하나님 말씀으로 자라가요. 두 눈은 반짝, 두 귀는 쫑긋, 언제나 신나는 이 시간 하나님 말씀 마음에 쏙쏙 하나님 말씀으로 자라가요.
오늘 하나님 말씀 제목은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셨어요. 무엇 하기 위해 오셨다고요? 구원하기 위해. 우리 계속 이렇게 말씀을 듣고 있죠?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로 오셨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 말씀 같이 볼게요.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사 절 말씀. 어떤 아들 이야기인지 우리 하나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어요. 하나님의 약속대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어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어떤 일을 하셨죠? 우리 친구들 한번 기억을 되살려 볼까요? 그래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했어요. 그리고 갇힌 자를 자유롭게 해주셨어요. 그리고 아픈 사람을 건강하게 고쳐주셨어요. 예수님께서는 여러 곳을 다니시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이야기를 해주셨어요. 예수님은 이야기를 굉장히 잘하셨어요. 그래서 사람들은 귀를 쫑긋하고 하나님 이야기를 즐겁게 들었어요. 오늘도 예수님께서 들려주시는 하나님 나라 이야기예요. 사람들은 어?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실까? 궁금해 궁금해. 우리 친구들도 궁금하죠? 그래요. 같이 한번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겠어요. 어느 마을에 아버지와 두 아들이 살았어요. 아버지는 이 두 아들을 너무너무 사랑하셨어요. 그런데 어느 날 이 둘째 아들이 아버지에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버지, 저에게 유산을 주세요. 이제 저는 아버지를 떠나서 다른 나라에 가서 살고 싶어요.
유산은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그때 자녀들에게 나누어주는 돈이거든요. 그런데 아버지가 이렇게 살아계신데 저 둘째 아들은 자기의 몫을 달라는 거예요. 아버지는 너무너무 마음이 아팠어요. 그런데 이 둘째 아들이 계속해서 졸르는 거죠. 아빠에게. 유산을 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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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바, 아버지는 할 수 없이 이 둘째 아들에게 유산을 주었어요. 야호! 신난다. 이 둘째 아들은 너무너무 신났어요. 이제는 내 마음대로 살아야지. 그리고는 아주 즐겁게 자기가 가고 싶은 곳으로 갔어요. 그곳에서 아들은 자기가 쓰고 싶은 대로 돈을 펑펑 쓰면서 살았어요. 맛있는 음식도 비싼 옷도 그리고 목걸이, 팔찌, 또 반지. 어, 사고 싶은 거 먹고 싶은 거 다 먹으면서 돈을 펑펑 쓰고 또 친구들을 불러서 매일같이 파티를 하면서 아주 신나고 즐겁게 지냈어요. 이 둘째 아들은 너무너무 행복한 것 같았어요. 한편 아버지는 걱정이 되었어요. 내 사랑하는 둘째 아들이 잘 지내고 있는지, 아프지는 않는지. 아들아, 어서 돌아오렴. 아버지는 매일매일 아들이 돌아오기만을 기다렸어요. 일 년, 이 년 시간이 많이 흘렀어요. 아들이 돈을 펑펑 쓰다 보니 어? 아들이 가지고 있던 돈을 다 써버린 거예요. 어? 이제 돈이 없잖아. 어떡하지? 오늘은 친구에게 가서 먹을 것을 좀 달라고 해야 되겠다. 친구 집에 찾아갔더니 친구도 어? 나 오늘 바빠? 어? 어, 오늘은 어디서 자지? 그때 같이 음식을 먹었던 친구에게 가봐야 되겠다. 친구야, 오늘 너의 집에서 같이 좀 자자. 안 돼. 우리 집에는 너가 잘 방이 없어. 헉, 돈이 떨어지니까 친구들도 다 떠나가 버리고 말았어요. 이 둘째 아들은 너무너무 슬펐어요. 그런데 어? 이 둘째 아들이 살고 있던 이 땅에 오래동안 비가 오지가 않았어요. 그러니까 곡식들이 자랄 수 없었잖아요. 이 땅에 살고 있던 모든 사람들이 다 어려웠어요. 그래서 이 둘째 아들은 다른 사람들에게 곡식들을, 음식들을 또 얻어먹을 수도 없었어요. 둘째 아들은 너무너무 슬펐어요. 응, 어떡하지? 너무 힘들어. 너무 배고파. 그러면서 이 둘째 아들은 아버지를 생각했어요. 아버지 집에 가야겠다. 가서 내가 잘못했다고 용서를 빌어야겠어. 이 둘째 아들은 정말 아, 아버지를 생각하면 너무너무 죄송했지만 그래도 아버지 집에 가야 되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 둘째 아들은 터덜터덜 아버지 집을 향해서 아주 먼 길을 힘들게 갔어요. 어느덧 저 멀리 아버지 집이 보이는 거예요. 매일매일 아들이 오기만을 기다리고 있던 아버지가 보니까 저 멀리 아들이 보이는 거예요. 갈 때는 아주 멋있는 모습으로 갔지만 지금의 모습은 너무너무 초라했지만 아버지 눈에는 금방 아들인 것을 알았어요. 아버지는 달려갔어요. 아들을 향해서 아주 힘차게 달려갔어요. 그리고는 아들을 꼭 껴안아 주었어요. 잘 왔다. 잘 왔어. 아버지 죄송해요. 제가 잘못했어요. 아버지 말씀 안 듣고 먼 나라로 가서 죄송해요. 용서해 주세요. 아버지는 눈물을 흘리며 말씀하셨어요. 아니야. 나는 너가 돌아오기를 매일매일 기다렸단다. 잘 왔구나. 너는 내 소중한 아들이야. 그때나 지금이나 나에게는 너는 소중한 아들이란다. 아버지는 너무너무 기뻤어요. 그래서 아들에게 가장 좋은 옷을 입혀주고 손에는 반지를 끼워주고 또 발에는 제일 멋진 신발을 신겨주었어요. 그리고는 사람들을 초청해서 잔치를 했어요. 오늘 말씀처럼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살아난 아들이요, 잃었다가 다시 찾은 아들입니다. 우리 함께 즐겁게 함께 기뻐해요. 이러면서 잔치를 베풀어 주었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 집을 나갔다가 다시 돌아온 그 둘째 아들을 사랑으로 맞아준 그 아버지는 바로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예요. 예수님께서 이 이야기를 하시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기를 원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어요. 왜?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그리고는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잘못을 지었을지라도 하나님께 달려가기만 하면 아까 그 둘째 아들을 맞아주신 아버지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맞아주시고 사랑해주시고 너는 나의 가장 소중한 아들이야 하시면서 우리를 기뻐해 주세요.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혹시 잘못할 때 있죠? 그리고 엄마 아빠한테 잘못한 거 이야기 못하고 혹시 마음에 어, 어떡하지? 불안하고 또 두려운 마음이 혹시 있나요? 그것도 하나님께 말씀드리세요. 하나님, 제가 엄마 아빠한테 이야기하지 못한 게 있는데요. 용서해 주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안아주시고 그리고 그 모든 죄를 용서할 뿐만 아니라 엄마 아빠에게 말할 수 있는 용기도 주시는 그런 하나님이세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셨는데 그 예수님이 바로 우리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갈 수 있는 길이 되어 주셨기 때문이에요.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우리의 구원자세요. 우리는 이 사실을 믿어요. 우리 친구들도 우리의 죄를 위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 구원자시라는 것을 믿죠? 아멘. 사모님과 같이 한번 해보겠어요. 우리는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믿어요.
우리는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믿어요.
다시 한번, 우리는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믿어요.
우리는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믿어요.
아멘.
아멘.
기도하겠어요. 하나님 감사해요. 오늘 둘째 아들을 기쁨으로 사랑으로 맞이한 아버지에 대한 말씀을 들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렇게 늘 언제나 어느 때나 사랑으로 기쁘게 맞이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사실도 깨달았어요. 이제 우리가 어떠한 잘못이 있어도 하나님께 말씀드릴 수 있고 또 하나님 안에서 용서받고 또 하나님 사랑받으면서 하나님의 소중한 아들과 딸로 자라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우리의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 너무너무 감사해요. 우리가 그 예수님 생각하면서 이 한 주간도 지내게 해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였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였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어, 이번 한 주간 우리를 너무너무 사랑하시는 하나님, 그 사랑 안에서 엄마 아빠와 함께 행복하게 지내길 바래요. 우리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주기도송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안녕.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